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이러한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읽은 이 본문 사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하여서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는데 이 불이 성도들마다 교회마다 붙어서 타오르게 되게 되면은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를 향하여서 더 이상 소원할 것이 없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던져주셨던 성령의 불을 바라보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구약 시대의 성전에서는 반드시 세 가지 불이 타올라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번제단의 불, 분향단의 불, 촛대의 불입니다. 이것이 꺼지면 안 됩니다. 이것이 반드시 붙어야 됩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는 꺼지지 않는 성령의 불의 역사로 말미암아 번제단의 예배의 불이 타오르고 분향단의 기도의 불이 타오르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촛대의 전도 선교의 불이 계속 타올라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불이 교회 내에서 타오르지 않는다면 교회라고 말할 수 없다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 교회에 이러한 불들이 정말로 타오르고 있습니까? 지난 일 년간 코로나의 위협으로 말미암아 주일 예배의 불, 새벽 기도, 금요 기도회의 기도의 불, 그리고 전도 선교의 불들이 꺼져가는 한국교회의 총체적인 위기를 우리들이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성령 강림절을 계기로 꺼져가는 교회의 불들이 다시 타오를 수 있도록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뜨겁게 뜨겁게 우리 온 성도님들 밤 아홉 시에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던지시려고 했던 이 불은 우리 눈에 보이는 자연의 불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불인 것입니다. 이 불에 대하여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불은 하나님의 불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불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불, 예수님의 불, 성령의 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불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구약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불을 던져 주셨던 이야기들이 계속 쭉 연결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지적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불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십 년을 기다렸지만은 응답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고 떼를 썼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밤 하늘을 가리키면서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을 때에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시고 그 징표로 짐승을 둘로 쪼갠 사이로 횃불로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였던 것입니다. 이 불은 무슨 불입니까? 믿음의 불, 축복의 불이었습니다. 이 불을 받은 아브라함은 다섯 가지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 자신의 복, 가정의 복, 가문의 복, 민족의 복, 그리고 모든 민족 열방의 복을 아브라함이 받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이 내게 임하게 되면은 불은 나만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을 다 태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불을 받으면 너무너무 뜨거워서 나만 가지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은 사람들에게 태울 수밖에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의 불을 내게 던져주셔서 나만이 아니라 나의 가정, 그리고 나의 친척, 가문, 그리고 우리의 이웃에 붙여주셔서 훨훨 타올라 믿음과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보세요. 정말 정말 한심스럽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의 앞날이 암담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모든 교회들의 이 사, 다음 세대는요, 완전 붕괴 직전입니다. 이대로 그냥 놔두게 되면은 한국교회에 희망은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자녀들의 신앙생활만큼 책임을 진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불, 축복의 불을 던져주셔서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도 믿음의 복을 받게 하시고 이 나라를 다스려 나갈 수 있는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세의 불이 있습니다. 모세가 팔십 세 되던 어느 날 양무리를 이끌고 호렙산에 이르렀습니다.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은 꺼지지 아니하고 계속 계속 타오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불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던 것입니다. 불 가운데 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에서 신음하고 있는 내 백성을 구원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 꺼지지 않은 하나님의 불은 사명의 불이었습니다. 이 불을 받은 모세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사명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보냈을 때에 우리 모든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건강한 몸과 복된 가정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사업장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저 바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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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서 나와 내 가족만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사명을 주셨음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생육 번성 충만하는 이 복을 주셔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문화 명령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모든 분야에서 우리 주님을 대신하여서 선한 일을 하면서 빛과 소금의 처럼 세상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을 우리들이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으로 무장하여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영혼 구원하라고 하는 지상 대명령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명령에 불순 외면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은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장차 지옥의 그 고통을 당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들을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열정을 우리들이 다하여서 먼저 나의 예루살렘인 우리 가정을 구원하고, 그리고 나의 온 유다인 친척을 구원하고, 나의 사마리아인 이웃과 직장과 사업장을 구원하고, 나의 땅끝인 누구나 다 구원하여서 신음하는 영혼들을 구원하라고 하는 이 지상 대명령의 사명을 우리들이 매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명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도 모세처럼 사명의 불을 우리들이 받아야 할 것입니다. 모세가 나이가 많고 입술이 둔하고 보잘것없는 목자였지만은 사명의 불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듯이 우리 또한 사명의 불을 받아서 내게 주신 사명을 분명히 분명히 깨닫고 내가 있는 곳에서 세상을 구원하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명자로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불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성전을 다 건축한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리면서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불이 제물의 제단의 제물을 다 태웠습니다. 이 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헌신의 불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기리면서 아버지의 숙원 사업을 한 것이 바로 솔로몬의 성전입니다. 그것을 짓기 위해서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서 칠 년 동안 이제 최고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 왕의 가장 큰 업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버지가 숙원하였던 성전 건축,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것이 최대의 솔로몬의 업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누구나 다 이 세상을 떠나가게 됩니다. 이 세상을 떠날 때에 무엇을 이 세상에 남기고 하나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평생 열심히 열심히 돈 많이 벌어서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자녀들만 잘 살게 해주고 하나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우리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업이 무엇인가를 기도하며 꿈을 꾸시면서 주님을 위한 숙원 사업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의 헌신의 불이 우리들에게 임하여 우리 한양교회의 부흥을 위하여서 헌신하실 뿐만 아니라 남은 생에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선교 사역을 위하여서 세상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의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는 헌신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엘리야의 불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을 했습니다. 제물에 불로 응답하는 신이 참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정하고 불의 대결을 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에게 불이 임하지 않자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 하늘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불로 내게 응답하시옵소서. 하늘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던 것입니다. 이 불은 제물만 태운 것이 아니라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다 핥아버렸습니다. 이 불은 어떤 불입니까? 모든 원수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는 승리의 불입니다. 이 불은 어떤 불입니까? 모든 것을 다 태우는 능력의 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나라의 우상 숭배들을 물리쳐야 하고 그리고 또 신음하는 우리 한국 교회를 살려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들의 죄와 허물, 우리의 마음의 상처와 쓴뿌리들, 그리고 우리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과 싸워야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전이 엘리야의 갈멜 제단이 되기를 늘 기도하면서 예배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제단 위에 우리나라의 우상 숭배와 부정부패의 죄악들을 올려놓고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의 세속화, 이 죄악을 주님 제단에 올려놓고, 그리고 우리들의 죄와 허물들, 우리들의 연약함과 질병들, 그리고 마음의 상처와 영적인 쓰레기들을 올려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이곳이 우리들의 갈멜 제단입니다. 엘리야에게 불로 임하여서 모든 죄악과 그리고 모든 허물을 태우듯이 하나님이여, 우리의 모든 이 제물들을, 태워야 할 제물들을 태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들을 태워 주시옵소서. 더러운 영과 거짓 영들을 다 태워 주시옵소서. 기도하심으로 이 성전에 항상 승리와 능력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한양 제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엘리야의 불이, 예레미야의 불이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불은 말씀의 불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과 그리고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느냐? 예레미야의 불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육신을 쪼개는 살아있는 활동력 있는 말씀의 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복음의 불, 말씀의 불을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용기가 없어 구원의 복음 그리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을 우리 눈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뻔히 다 들여다보면서 생명의 영생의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의 불이 없기 때문에 그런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입을 통하여서 불쌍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마다 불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여, 나의 말이 불이 되게 하시고 저들이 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여, 내 말이 불방망이가 되어서 어떤 바위 덩어리와 같은 완악한 마음도 부서뜨리게 하여 주셔서 마음을 열고 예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다 도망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복음 설교를 카톡으로 전환, 어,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는 오사삼이일 운동을 지금 시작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보내시기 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볼 때에 하나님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의 불, 복음의 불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 고상하게 우리가 복음 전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서 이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고 저 사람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너무 하나님처럼 우리가 복음을 우리가 판단해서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리하여서 그 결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 하나님이 따질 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전할 뿐입니다. 우리가 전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여러분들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카톡들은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생명의 영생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불은 여호와 하나님의 불입니다. 이 불은 꺼지지 않고 계속 계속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뭐 오늘 본문에 내가 불을 던지러 왔노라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의 불을 이 땅에 던지시기 위하여서 직접 인간의 몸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불을 던지니까 불의 역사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불이 붙여지게 되니까 예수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의 불이 타오르게 타올랐던 것입니다. 주님이 아무개야 아무개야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 아, 이렇게 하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 사명의 불이 제자들에게 붙어서 그들은 자기의 생명을 다 아끼지 아니하고 그 사명을 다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불이 임하니까 능력의 불이 나타났습니다. 귀신들이 물러가고 그리고 모든 병든 자들이 다 치유되었습니다. 또 죄인들이 용서받았습니다. 각종 신령한 복이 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복음을 전파할 때마다 말씀의 불, 복음의 불이 붙어 주님을 하나님으로 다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불이 우리 인간의 가슴 속에 이미 붙었으면은 무엇을 더 원하리요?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십 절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직 주님께서 받으실 세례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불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붙지 않아서 주님이 답답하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이 받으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 사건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십자가의 사건이 아직 이루어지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불이 온전히 붙지 않아서 답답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주님이 기다리라, 몇 날이 못 되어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리라 하는 말씀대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였더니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불로 모든 성도들에게 다 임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령의 불이 성도들에게 붙어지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연약한 자들, 제자들과 무리들이, 무리들에게 사명의 불이 붙었습니다. 사명의 불이 붙으니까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능력의 불, 복음의 불이 타오르게 되니, 미, 아, 타오르게 되니 하루에 삼천 명씩이나 회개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불이 예루살렘으로 시작하여서 온 유다와 사마리아로 번져갔습니다. 바울에게도 던져졌습니다. 바울은 이 불을 로마에 붙여서 그 불은 계속 계속 타오르다가 오늘날 여러분과 저에게까지 붙어서 이곳에 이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불, 성령님의 불이 붙는 곳마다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제사를 드리면 안 된다. 우상 종교들을 다 버려라. 예수 믿지 아니하면은 지옥에 간다. 그렇게 선포를 하니 평화롭던 집안과 동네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온 가정이 예수를 믿을 때까지 가정마다 마을마다 배척을 하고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진해, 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승리의 불, 능력의 불, 기적의 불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죄악 세력들은 다 불타서 결국 복음이 승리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온 가족이 다 복음으로 통일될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불이요, 제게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목사가 되었고, 그리고 지금도 제 가슴에는 꺼지지 않고 이 불이 타고 있습니다. 이 불이 타고 있기 때문에 지난 세월 어려움과 역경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것이 그렇게 크게 제게는 문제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한 번도 이 사명의 불이 제게서 꺼지지를 않았습니다. 영혼에 대한 열정이 계속 계속 타오르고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열정이 계속 계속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불이 내 안에 타고 있으니 내 안에 들어오고 있는 더러운 죄악들이 들어올 때마다 주여, 주의 거룩하신 성령의 불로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타버리는 것입니다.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의 쓰레기들과 교만을 태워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이 타니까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게 임하였던 불이 여러분에게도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내가 불을 던지러 왔노라. 이 불이 붙으면은 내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노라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불을 갈망하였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강림 오순절 날에 성령의 불이 임하였듯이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들에게도 이 성령 강림절에 성령의 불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